자, 보기에 있는 숫자를 작은 거부터 나열했을 때 네 번째에 오는 숫자. 얘들아, 일단 얘 음수니까 제일 작은 겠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다음 뭐 영이겠죠 뭐. 그 다음 이제 봐야겠지. 얘들아, 얘, 얘는 루트 삼분의 루트 이죠. 그러니까 얘는 삼분의 얼마야?
네.
루트?
루트 육.
그렇지. 얘는 루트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러니까 얘는 이분의 얼마야? 루트 육.
루트 육.
그, 얘는요? 이분의 루트 이죠?
네.
얘랑 얘랑 얘를 육으로 통분해보자. 그럼 뭐냐? 육분의 이 루트 육, 얘는 육분의 삼 루트 육, 얘는 육분의 삼 루트 이 이런 식으로 되겠지.
육분의 이 루트 삼 루트 삼 루트 이.
누가 제일 커? 누가, 아니, 누가 제일 작아?
육분의 이 루트 육이 제일
이 루트 육이랑 삼 루트 이를 그럼 이렇게 비교해보자. 얘를 루트 안으로 집어넣어. 그럼 뭐가 될까? 육분의 루트 사, 육에 이십사.
육분의 이십사.
그 다음 얘는 육분의 루트 구, 육, 오십사. 얘는 루트, 아, 육분의 루트 얼마예요? 구, 이, 십팔. 그럼 누가 제일 작아?
네, 얘라고요?
얘죠?
네.
얘죠? 루트 이분의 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루트 삼분의
얘들아, 일은 육분의 육이지. 근데 얘는 루트 삼십육이다잉. 그 다음 누구겠어? 얘지 얘. 맞아? 루트 삼분의 이. 그 다음에 얘죠?
일.
그 다음에 얘죠? 이렇게 작은 걸로 나열하면 네 번째 누구겠어? 얘. 이해됐어? 통분해보세요. 통분하고 얘들아 이것까지 비교하기 어려우면 그냥 루트 안으로 집어넣어. 이해됐어? 응.
아, 아니 반대로 계산했어.
팔 번. 뭐라고요?
아니 반대로.
아니야? 맞았어? 팔 번. <laughs>
<laughs>
팔 번이, 팔 번이 조금 특이한데 얘들아 자연수 엑스, 와이에 대한 말을 좀 기억해야 돼요. 엑스, 와이가 자연수래. 그리고 있잖아, 이거 좌변 인수분해가 돼요. 이, 일, 바 이렇게.
네.
맞죠? 그럼 어떻게 이쁘게 쓸 거냐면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곱하기 x 플러스 y가 칠이네? 근데 우리 곱해서 칠 되는 거는 일 곱하기 칠이랑 칠 곱하기 일이겠지. 맞지? 이게 첫 번째 경우, 두 번째 경우라고 하면 첫 번째 경우 보자. 내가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를 일이라고 놓은 거고요. x 플러스 y를 칠이라고 놓은 거야. 그럼 얘네들이 뭐 할 거야?
연립.
네, 그렇지. 그럼 마이너스 삼와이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y는 얼마야?
이.
이고 x는 얼마겠어? 오겠죠. 그럼 둘 다 자연수 맞지? 그리고 x제곱 더하기 y제곱 하면 얼마야? 이십구 이렇게 될 거야. 두 번째 경우 봅시다. 이번에는 내가 얘를 이렇게 놓고 얘를 이렇게 놓은 거야. 이해하고 있죠 지금?
네.
어, 얘네들이 연립하면 빼면 또 마이너스 삼와이가 육인데 이때 y는 얼마야?
마이너스 안 돼.
그러니까 돼, 안 돼? 안 되겠지? 자연수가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될 수 있는 게 이십구야. 막상 보면 안 어렵죠? 십 번.
근데 혼자 풀면 뭐.
<laughs> 십 번. 자, 한 변의 길이가 엑스, 와이인 두 정사각형이 있대요. 얘가 X고 얘가 Y래요. 그 다음에 둘레 길이 합이 사십이래. 자, X짜리 둘레는 뭐예요?
사
사 엑스 플러스 사 와이가 사십이라는 건 x 더하기 y는 십.
십.
이렇게 될 거야. 그 다음에 넓이의 차가 이십이래. 얘 넓이 얼마겠어?
X제곱
그렇지. 얘는?
Y제곱.
어, 근데 수학에서 말하는 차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거야. 수학에서 말하는 차는 그럼 x제곱에서 y제곱을 빼야겠지?
네.
그게 뭐래? 이십이래. 그럼 얘 합차니까요. 요렇게 쓸 수 있지? 근데 얘가 얼마예요? 십이죠? 이렇게. 그럼 x 마이너스 y가 얼마야? 이네. 근데 정사각형 둘레 길이의 차, 둘레 길이의 차는 사 엑스 빼기 사 와이지? 얘를 사로 묶으면 너네한테 이거 구하라고 하는 거잖아. 그럼 얼마겠어?
팔.
응.
아니.
다음. 서술 이.
아, 근데 실사포 너무 어려워요.
그도 해봅시다. A를 분배하면 뭐 할까? 앞에 거 제곱하면 사. 앞에 곱하기 뒤에 곱하기 이.
아, 플러스래요, 저게.
마이너스 사 루트. 어, 그럼 이게 틀렸네. 그럼 칠 빼기 사 루트 삼이 답이에요. 이렇게. 여기 마이너스지?
아, 플러스.
아, 플러스야. 그럼 여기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이게 A. 됐어요? B는요? 분배하면 육 빼기 루트 삼. 이게 B. 답이 틀렸어?
아니요, 그냥 안, 안.
맞았어?
네, 맞아요.
그럼 A랑 B를 더하래. A랑 B 더하면 뭐겠어?
십삼 플러스 오.
플러스
삼 루트
응, 끝났죠? 사 번. 자, 이 차 방정식을 어떤 꼴로 바꾼다는 거야? 어떤 꼴로 바꾸라는 거야, 이거?
완전 제곱.
그렇지. 그럼 x제곱 플러스 삼 엑스는 일이야. 넘기고. 자, 반의 제곱이 필요하네. 얘 반이 뭔데?
이분의 삼.
그렇지. 그럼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거 제곱이니까 요게 필요하고 빼야겠죠, 이렇게? 됐어? 그럼 얘 얼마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x 플러스 이분의 삼의 제곱이고 얘가 넘어가면 사분의 십삼.
이분의 제곱.
P 얼마예요? P?
이분의 사분의 십.
Q? 그 다음 뭐래래? 삼 번.
그, 쟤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해.
아, 이거의 해.
아니요, 그냥 저거.
뭐? 뭐야?
그냥 제 해.
이거의 해가 이걸로 바꾸면 별의 제곱이 사분의 십삼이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요 안에 있는 애를 별로 바꾼 거야. 그럼 이때 될 수 있는 별 뭐 있어요? 뿔마? 이분의 루트 십삼이야. 이거지? 너무 빨리 왔니? 다시?
천천히. 별은 뿔마 루트 사분의 십삼이죠? 그거 얼마예요? 뿔마 이분의 루트 십삼이야. 루트 밖으로 나가면 이렇게 되겠지? 됐어? 그럼 주인 돌려주면 x 플러스 이분의 삼이 뿔마 이분의 루트 십삼이네? 그럼 x는 뭐겠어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 뿔마 이분의 루트 십삼 이렇게 써야겠네. 또는 한꺼번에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죠? 마이너스 삼 뿔마 루트 십삼. 끝.
저 사 번이요.
그냥 사 번?
네, 서술형.
어, 있어. 그 다음 볼게요. 자, A 마이너스 B가 음수래. 그럼 얘들아 얘를 일로 옮기면 A가 B보다 작은 게 되는 거죠? 이렇게? 맞지? 그런데 A랑 B를 곱했더니 음수래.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거나 마이너스 플러스 해야겠네. 그래야 곱했을 때 음수가 나오겠죠? 그럼 A의 부호가 뭘까?
양수.
그렇지. B의 부호는 양수가 되겠죠.
양.
이렇게. 요거 알려준 거야. 그러면 제곱이랑 루트 만나면 사라지고 음수면 반대로 나오니까 이렇게 나오고 제곱이랑 루트 만나면 사라지고 양수면 그대로 나오니까 이렇게 되겠네. 이 번. 됐어요? 삼 번. 이거 어디에 있는 문제랑 똑같은데? 영 점 영영오사에다가 뭐 곱할까? 아니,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다른 친구한테 이게 되려면 뭐 곱해야 돼? 누구한테 곱할까? 이렇게 해볼까요? 루트 오십사에다가 뭐 곱해야 되니? 만분의 일 곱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 둘, 셋, 넷 가야 돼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생겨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응. 이게 뭐야? 루트 오십사 곱하기 만분의 일은 십분의 일가 아니고 백분의 일이죠, 이렇게? 아니면 뭐 더 이렇게 하면 이거잖아? 백분의 일. 얘 얼마라고요? 칠 점 삼팔사 삼사팔 에? 에? 사팔. 여기다 백분의 일 곱하면 얼마겠어? 두 칸 가면 가면 되니까 영 점 영칠삼사팔. 됐어요? 응, 또 오 번. 자, 아래 그림과 같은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에 대하여 에이비, 비피 똑같고 비씨, 피큐가 똑같대. 그때 피큐를 수직선에 대응시킬 때 피큐 길이 구해달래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변의 길이가 얼마예요?
오 루트
오 루트 오. 그럼 Q는 뭘까, Q?
일 플러스
어, 일 플러스 루트 오. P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요?
P에서 Q.
P에서 Q 빼는 거야? Q에서 P 빼는 거야?
아, Q에서 P.
그렇지. 여기서 여기 빼야겠죠, 이렇게? 일 빼기 루트 오를 빼면 일 플러스 루트 오 빼기 일 플러스 루트 오 하니까 얼마야? 이 루트 오. 다음 칠 번. 이거 왜 틀렸죠?
일 루트 이 곱해도 되죠.
뭐라고?
루트보다 이 곱해도 되지 않아요?
루트 오에다가
이거랑 이거니까.
아, 루트 오에다 이를 곱하라고? 어머머머머. 그래도 되죠? 또 루트 십일은 누구랑 누구 사이에 있니?
삼이랑
어, 삼이랑 사. 그럼 얘는 대충 삼 점. 얼마 얼마네요? 정수 부분이 뭐야?
삼.
소수 부분은? 루트 십일 마이너스 삼. 일 마이너스 여기다 a 집어넣으면 얼마야? 약분해서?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면 얼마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빼기 b분의 일 하라는 거야, 이렇게?
네.
이거 하라는 거죠? 그럼 유리화해야겠지? 루트 십일 플러스 삼 곱해야겠네, 이렇게. 그럼 얘 얼마니? 십일 빼기 구분의 루트 십일 플러스 삼이네요. 그러니까 얘 얼마야? 이분의 루트 십일 플러스 삼인데 뺄 거야, 요렇게. 맞지? 얘 이거네. 이분의 일 빼기 루트 십일 플러스 삼. 요렇게 쓰면 이분의 얼마예요?
이.
마이너스 루트 십일 마이너스 이니까요? 아, 마이너스 삼이니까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십일.
제 이만 약분.
아, 이만 약분해서 쓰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십일 이건가요? 음. 팔 번. 자, 한 변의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에서 네 변의 중점을 연결해가지고 정사각형을 연속해서 세 번이나 그렸대. 그림을 좀 볼까요? 음. 자, 쪼개볼까요, 이렇게? 쪼개면 보일라나? 둘레의 길이 구하라고 했죠? 자, 내가 있잖아. 이 덩어리를 여기로 데리고 와도 되지. 어차피 이거 둘레 구해야 되잖아. 맞지? 근데 여기는 얼마니, 일단?
팔.
팔. 여기도?
팔.
팔. 그럼 여기도 얼마겠어?
팔.
팔. 여기도? 팔일 거야. 그럼 너네 여기는 얼마일까, 여기? 여기.
백이십팔? 아닌가? 팔 루트
팔 루트 이. 맞아. 팔 루트 이 맞아. 너네 요거 한 변의 길이 구하면 되잖아. 맞지? 전체 사각형이 지금 넓이가 뭐냐면 크다란 거. 크다란 사각형 넓이가 얼마야?
이백.
어? 이백오십육이야. 거기서 뺄 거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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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 거지. 그치? 그걸 나누기 이 하면 되지 않겠니? 그게 핑크 색깔 넓이 아니겠어? 전체 요 사각형에서 핑크 색깔 사각형은요, 전체 사각형의 반 아니야? 맞지? 이해된 거야? 안 된 거야? 너네 색종이 보면은, 얘들아? 색종이 보면은 내가 이렇게 네 번 접었어. 그리고 이렇게 또 접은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럼 너네 이 넓이, 이 넓이 똑같고, 이 넓이, 이 넓이 똑같고, 이 넓이, 이 넓이 똑같고, 이 넓이, 이 넓이 똑같죠? 이렇게? 맞지? 그러면은 이 넓이가 지금 이백오십육이래. 맞지? 그럼 여기 안에 생긴 넓이는 이백오십육의 반 아니에요? 맞지? 이백오십육을 반으로 나누면 얼마야?
백이십팔이네. 자, 핑크 색깔 한 변의 길이를 x라 그러면은 x제곱이 얼마인 거야?
아, 둘레
백이십팔인 거야, 이렇게. 이해됐어? 어, 그럼 x는 얼마야?
루트 백이십.
루트 백이십팔인데 백이십팔은 이를 몇 번 곱한 거냐면 일곱 번 곱한 거야. 그럼 얼마가 있어?
육, 팔. 팔 루트
팔 루트 이 이렇게 되겠지. 됐어? 아, x가 팔 루트 이야. 여기가 팔 루트 이야. 이렇게. 여기도 팔 루트 이야. 그럼 얘들아, 우리가 원했던, 아이고, 아이고, 다 줘버렸네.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이 두 삼각형의 둘레는 뭐겠어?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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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네 개니까
삼십이.
삼십이 더하기 얼마야?
십육.
요렇게 이렇게 될 거야. 두 개 해결했죠? 그 다음에 안에 있는 삼각형 보면 되죠, 이제. 자, 방금 전에 여기가 팔 루트 이였다, 이렇게. 이만큼이. 이만큼이 넓이가 백이십팔이었어요. 그러면 요만큼은 넓이가 뭐가 될까? 백이십팔에 반.
육십사.
그러니까 연두 색깔의 넓이가 육십사지. 이해됐지? 색종이 접기 한 거야 또. 그러면 또 여기 안에 생긴 넓이는 뭘까?
삼십이.
그렇지. 얘 넓이가 삼십이가 되는 거야. 맞지? 내가 여기 한 변의 길이를 A라 그러면 A제곱이 삼십이네. 그럼 A는 얼마일까? 루트 삼십이가 얼만데? 사 루트 이. 한 변의 길이가 사 루트 이래. 근데 그게 몇 개 있어?
네 개.
네 개 있으니까 뭐야?
십육 루트.
어, 십육 루트 이 더하면 얼마예요? 삼십이 플러스 삼십이 루트 이. 맞냐? 있어요, 답에?
네.
네. 십일 번. 십일 번 봅시다. 자, 앞에 거 두 개 묶을까요? 이렇게 묶어야 되나? 마, A제곱으로 묶으면 뭐야?
A 마이너스
S B. 그럼 뒤에 두 개는 마이너스로 묶으면 이렇게 되겠지.
네.
맞지? 그럼 얘를 또 A 마이너스 B로 묶으면 A제곱 마이너스 일이네? 그럼 또 얘가 합차니까 A 마이너스 이 B 곱하기 A 플러스 일 곱하기 A 마이너스 일이야. 다음 십이 번. 자, 요거 인수분해해봐 라고 했네. 앞에 거 두 개 있잖아요. 앞에 거 두 개를 합차처럼 좀 생각해 볼 거야. 여기 앞에 거 두 개. 앞에 거 두 개가 현재 주인공이 누구냐면 요건데 내가 이렇게 써도 되니? 이렇게. 같은 말이지? 됐어? 그럼 합차죠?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덩어리끼리 한 번은 더해. 그 다음에 덩어리끼리 한 번은 빼. 이렇게.
됐어? 그럼 얘는요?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이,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 됐어? 그 다음에 나머지 세 명을 마이너스로 싹 묶어. 그럼 이렇게 되네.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이. 그럼 얘네들을 뭘로 묶을 거야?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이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네요. 얘는 뭐겠어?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삼. 됐어? 응. 십삼 번. 자, 이런 거 많이 봤죠? 우리 네 명 있을 때 숫자끼리 더해서 같은 짝꿍이 누구랑 누구니?
K
엑스 마이너스 일이랑 누구랑 짝꿍이야?
X 플러스
x 플러스 이. 나 엑스 마이너스 삼이랑 x 플러스 사가 짝꿍인 거죠, 지금? 됐어? 분배. 얘네 둘끼리 분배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고 얘네들 분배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십인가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거네. 그 다음 뭐 치환할 거야? x제곱 플러스 x를 뭐 a로 치환하면 a 마이너스 이 곱하기 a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k인데 요 식이 결국 완전제곱식이 되고, 되, 되고 뭐라는 거야? 되고 싶다는 거지? 맞지? 그럼 분배 a제곱 마이너스 십사 에이 플러스 이십사 플러스 k네요. 자, 이 친구의 반이 뭔데?
칠.
마이너스 칠. 그럼 이거의 제곱이 여기에 쏙 들어갔으면 좋겠네. 이십사 플러스 k가 뭐가 됐으면 좋겠어? 사십구. 그럼 k는 얼마야?
이십오.
끝.
근데 저거 치환하는 건지 묶는 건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됐어요? 치환하는 건지.
저, 저, 저 x제곱 플러스 x를 묶었는데.
뭐야? 어. 아, 요거는 문제 유형이에요. 이렇게 반복되고 있는 걸 치환해야 돼. 알겠지? 어, 또 십사. 자, A를요. 둘 다 갖고 있는 게 있네. 뭘로 묶을 수 있어? 사십오분의 일로 묶으면 뭐가 되니? 육십삼의 제곱 빼기 오십팔의 제곱이 돼? 그럼 또 앞에 게 뭐예요? 합찬가요? 이렇게? 육십삼 플러스 오십팔, 육십삼 마이너스 오십팔. 그럼 사분의 일을, 사십오분의 일이 얼마야? 얘네들이 더하면 백이십일이야? 맞아?
네.
어, 얘는 오야? 맞아? 응, 그럼 약분하면 얼마야? 구분의 일, 구분의 일이니까 구분의 백이십일이네? 여기다 루트 치, 이렇게 씌우래. 그럼 얼마야? 삼분의?
네, 십이.
음. 안 어렵죠? 십오 번. 십오 번은요, 분자를 좀 먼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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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야겠어?
바꿔요.
뭘로? 어떻게?
분자요?
분자요, 분자. 저 기다란식 분자.
왜 앞에 세 개?
어, 앞에 거 세 개. 앞에 거 세 개 인수분해 되지? 이, 일. 그러면 x 플러스 이와이, 그 다음에 x 플러스 y. 거기다가 x 플러스 이와이를 결합해도 문제될 게 없지. 괄호에 집어넣어도 되지. 그럼 얘네들을 뭘로 묶을 거야? x 플러스 이와이를 묶으면 x 플러스 y 플러스 일인데 이게 분자, 분모는 지금 이거죠? 그럼 어떻게 되니? 슥슥 약분. 이것만 구하면 되네. 그럼 너네한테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사 플러스 이 곱하기 루트 삼 빼기 삼 해봐 이거네. 그럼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삼 플러스 이 루트 삼 빼기 육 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 십육 번. 아마 이 시험지 이십오 분이 좀 모자랐을 거예요.
네.
음. 생각해야 될 게 좀 많죠?
네.
응. <laughs> 자, x가 영과 일 사이에 있대. 그럼 대충 이분의 일 같은 거 때려 생각해보세요. x가 이분의 일, x가 이분의 일. 일단 양수니까 제곱이랑 루트만 다 사라지니까 그대로 나와. 얘들아, 너네 이분의 일 빼기 이 하면 양수니 음수니?
음수.
음수. 거기다 사를 더하면?
양수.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구나. 얘를 바꿔야 되는구나. 얘 이거지. 루트 뭐의 제곱일까? 요거 제곱 아니니? 이걸 한마디로 쓰면?
진짜요?
네. 이거 분배하면은 이거잖아요. 됐어? 얘는 뭐, 뭐겠어?
X 마이너스 X분의 제곱.
어, 그렇지. 얘는 무조건 양수니까 그대로 나와. 얘는요? 음수니까 반대로 나와. 이렇게. 됐어?
네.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x분의 일 플러스 x 빼기 x분의 일이니까 없어지고 뭐야? 삼 엑스. 이거 우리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런 거 우리 했는데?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신기하냐?
<laughs> 원뿔 부피는 어떻게 구하죠?
밑, 밑면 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네.
넓이
그렇지. 삼분의 일을 꼭 곱해줘야 돼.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삼분의 일을 꼭 곱해줘야 돼. 얘들아, 뿔은요. 모든 뿔은 삼분의 일을 곱해야 돼. 모든 기둥은 안 곱해도 되거든? 모든 뿔은 곱해야 돼. 사각뿔, 삼각뿔, 원뿔 다 곱하는 거야. 그러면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가 얼마니? 삼 파이까지 꼭 써야 돼요. 우리 널 밑넓이는요 지금 파이 알 제곱이죠? 얘들아, 파이 빼먹으면 무조건 틀려. 알겠지? 어, 그럼 이렇게 될 거고 높이 얼마야? 육 루트 이라고 써있는 거야? 약분하면 육 루트 이 파이. 꼭 파이 써야 돼. 꼭! 알겠지? 이 번. 자, 이 번은요. 일단 x랑 y를 어차피 유리화 해야겠지? 자, x 유리화하면 얼마일까? 루트 삼 플러스 이에다가 루트 삼 마이너스 이를 곱할 거죠, 이렇게?
네.
어, 얼마예요?
루트 삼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삼 마이너스 이니까 루트 삼 플러스 이 x, 아, y.
아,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이니까요. 여기다가 루트 삼 플러스 이를 곱하겠지, 이렇게? 그럼 얼마겠어요? 삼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삼
플러스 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이야. 맞니?
네.
어, 그러면 쟤는 이거 아니니?
맞아요.
그럼 이거는 둘이 빼면 뭘까?
이렇게.
없어지죠.
이, 아, 사.
사. 사의 제곱은?
십육.
응. 사, 삼. 음, 이건 뭘까? 루트 제곱해야 되나? 제곱해볼까요? 이거 양변 제곱하면 뭐야? x제곱이 a제곱 사에이 사야 이렇게 되지.
X 제곱 X.
어, x는 미안 이렇게. 됐어?
네.
어, 집어넣을까요? 집어넣으면 뭐가 되니? a제곱 사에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육에이 이렇게 써도 되지?
네.
됐어? 그럼 얘는 뭐야? 루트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그럼 벌써 얘는 루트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제.
제곱이랑 루트 만나면 사라져. 근데 a가 저 사이에 있는 숫자 뭐 있어? 영. 집어넣으면 양수 음수야.
음수.
음수니까 반대로 나와. 됐어요? 오른쪽 거 루트 a제곱 플러스 사에이 플러스 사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오 하면 얼마겠어? 루트 a제곱 플러스 육에이 플러스 구니까요. 루트 a 플러스 삼의 제곱. 제곱이랑 루트 만나면 사라져. 양수 음수야?
양수.
양수. 얘에서 얘를 뭐 하자고? 빼지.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 됐어요? 응. 사 번. 어, 이 친구 인수분해를 좀 해봐야겠죠? 뭘로 묶을까? 앞에 거 두 개.
X,
엑스와이, 엑스와이로 묶으면 x 플러스 y.
Y.
오른쪽 건 이로 묶어야겠죠? x 플러스 y. 그럼 x 플러스 y에 엑스와이 플러스 이가 사십오래. 근데 얘가 얼마겠어? 구 곱하기 x 플러스 y가 사십오래. 그럼 x 플러스 y는 오. 근데 너네한테 이거 구하라고 하는 건 곱셈 공식 변형이죠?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에서 요거 빼야겠지? 그럼 얼마겠어? 이십오 빼기 십사니까요. 응. 오 번. 시간이 부족해서 못 풀었겠지? 유리화하고 빼면 될 것 같은데요? 루트 이십사는 얼마니?
이렇게.
이 루트 육. 플러스 얘 유리하면 이분의 루트 육. 맞지?
네.
됐어? 얘가 이분의 사 아니니? 이렇게?
이분의 몇 루트 육이야? 오 루트 육. A는 뭐였어?
이분의
응. 그 다음 얘는요, 사분의 루트 이 빼기 얼마니? 육분의 삼 루트 십팔인가?
네.
맞지? 근데 루트 십팔이 삼 루트 이죠? 삼 루트 이 곱하면 얼마야? 구 루트 이. 통분해야겠네. 십이분의 얘는 삼 루트 이고 얘는 십이분의 얼마야? 십팔 루트 이네? 그럼 십이분의 얼마야? 마이너스 십이분의 오 루트 이. 그럼 b는 뭐예요? 마이너스 십이분의 십오니까 약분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오. 뭐 구해달라고? b분의 a야, 이렇게. 우리 얘네들이 곱하면 어디로 갔더라?
분모.
분모. 얘네들이 곱하면 분자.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음. 육 번. 좀 어렵긴 하네요. 루트 오. 로그랑 로그 사이에 있지? 일이랑 이 사이. 그럼 x는 뭘까? 소수 부분은?
네? 이랑 이랑
어, 이랑 삼 사이. 어, 이랑 삼 사이. 그럼 x는 뭘까? 루트 오 빼기 이 이렇게 되겠지.
네.
됐어? 그럼 뭐 얘들아, 얘랑 얘를 뭘로 묶어볼까 그냥? 얘랑 얘랑 뭘로 묶을까?
X 플러스 사
x 플러스 사로 묶으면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사 마이너스 팔 플러스 십육이지.
마이너스 아 플러스.
얘는 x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사 플러스 십육이지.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십육이지. 없어지지. 너네한테 결국 이거 구해봐 이거야. 됐어? 어. 오 마이너스 사 루트 오 플러스 사니까 얼마예요? 오 마이너스? 됐나요?